이거 죄송합니다. 동영상 촬영 중에 <laughs> 어느 분한테 전화가 오는 바람에 동영상이 좀 끊겨서 뭐 1부, 2부 이렇게 해가지고 좀 설명을 다시 또 이렇게 해드릴게요. 그렇게 하시고, 앞에서 말씀드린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가 아는 무당 보살님이죠. 보살님 두 분하고 저하고 이렇게 세 명이 들어가는데 군지를 할 적에 다른 이렇게 무당분은 이렇게 청배하는 부르는 이라는 뜻입니다. 부르는 법사분, 그 다음에 천황보살님, 그리고 자기, 이렇게 해서 세 명이 들어갑니다. 그렇게 하시고, 보통 이렇게 굿을 이렇게 들어가면은 청배하는 분이 이렇게 법사 한 분, 천황잡이 한 분, 그리고 자기가 뒷일을 하든지, 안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찌 보면은 이렇게 천황을 제가 잡기 때문에 만일에 이렇게 천황잡이 보살님 말고 다른 뒷일하는 보살님을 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그래서 뒷일하는 보살님, 조금 법사를 같이 해주는 보살님, 그리고 법사일도 제가 또 좀 어느 정도는 하고, 그렇게 해서 굿을 진행합니다. 그럴 적에 뒷일하는 분은 이렇게 뒷일하는 분은 점사가 아니고 수고비라고 그러죠. 청배비 이런 게 많이 들지는 않으셔요. 뭐 청배보살님들이 이렇게 법사나 천황보살님은 50만 원 최소입니다. 최소 금액이 그 정도는 드려야 되는데, 뒷일하는 분은 보통 한 25만 원, 요 정도 이렇게 드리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앞에서 설명한 굿당비가 한 실제의 굿당비는 뭐 한 20, 한 5만원, 비싼 거는 조금 중간치기는 뭐 한 20만원, 뭐 어떤 거는 15만원 정도짜리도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보통 제가 하는 데는 한 20만원짜리 이런 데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굿당비 20만원에다가 굿당에 가면 이렇게 조금 일을 도와주는 분, 밥을 좀 더 해준다든지, 또 우리 굿할 적에 우리 좀 이렇게 좀 도와주는 그런 굿당의 직원이 있으셔요. 그래, 그 직원분 이렇게 조금 수고비 뭐 어떤 데는 뭐 3만 원 드리기도 하고, 뭐 다른 분은 얼마 드리는지 몰라도 그런 것도 조금 저 같은 경우는 한 3만 원, 한 사람당 3만 원 정도 이렇게 드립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굿일을 할 때는 이렇게 뭔가가 다 굿에 관계된 분은 이렇게 기분 나쁜 일이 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좀 돈을 쓰는 데는 이렇게 제가 제 자신에게 쓰는 돈은 인식하지만은 다른 분한테 굿일을 진행하면서 다른 분한테 쓰는 돈은 조금 그렇게 좀 인식하게 하면은 조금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서로가 웃으면서 그렇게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예, 그렇게 보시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굿당비 한 30만 원 정도 보면 됩니다. 그다음에 굿상 차리는 게 한 100만 원 정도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청배하는 분들 뭐 한 100만 원에서 200, 한 30, 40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고, 또 이렇게 그 세 개뿐만이 금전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또 같이 일할 분들 이렇게 밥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장 보러 가고 그러면 밥도 사줘야 되고, 다 끝나면 또 뭐 어찌 보면은 뭐 끝나면 또 뒤풀이죠, 그죠? 뒤풀이 같은 것도 한다고 뭐 별다른 뒤풀이가 아니고 그냥 밥 한 그릇 좀 거나하게 먹는 게 뒤풀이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또 뭐 우윳돈 같은 게 좀 많이 필요한 그런 경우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돈이 또 한 40만 원 정도, 50만 원 정도 이렇게 듭니다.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실제 굿을 350 정도에 이렇게 뛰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60 정도, 많이 남으면 70만 원, 요 정도 금방에 이렇게 남습니다. 그리 보시면 되고요. 또 이렇게 굿을 다 이렇게 다 마치고 나면은 또 이렇게 제자분들이 이렇게 뭐 예전에는 막 그런 게 있었어요. 3일 정성이 뭐 어찌 해가지고 뭐 3일 동안 이렇게 지나가지고 난 뒤에 3일이 지나고 난 뒤에 다시 굿을 의뢰하는 그 무당한테 찾아와서 또 뭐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뭐 그런 일을 하시는데, 저도 옛날에는 그렇게 했는데, 그게 가만히 생각하면 별 필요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뭐 궁금한 게 있고 또 뭐 제가 이렇게 굿이란 선물을 꾼다든지 당가집이 뭐 굿이란 선물을 꾼다든지 그러면 전화하시라 그러고, 또 이렇게 뭔가 또 그동안에 신령님이 뭔가 어찌어찌 이야기 하시는 게 있으면 제가 알려드리고 전화로 예, 그래 하면 될 것인데, 괜히 당가집에 굿 의뢰 한번 또 부담되고 오라고 그러는 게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뭐 한 2년 전부터인가 3년 전부터는 그럼 오라 소리 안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분들은 어쩌는지 몰라도, 예. 그래서 개인 판단은 3일 정성은 드리러 무당집에 다시 굿을 의뢰한 무당집에 안 가셔도 된다는 그런 판단입니다. 그렇게 보시고, 그렇게 해서 뭐, 이렇게 영가분들 이렇게 잘 이렇게 보내드리고, 한 많은 분도 원도 풀고 한도 풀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그걸 갖다가 잘 풀어드리면은, 당가집에 무슨 일이 생기는 거는 잘 이제 없어져 버려요. 신기하게도 그리 됩니다. 일도 풀리고 뭐가 자꾸만 안 되는 게 뭔가 이렇게 한 개씩 한 개씩 뭐 일주일 만에 2주일 만에 풀리진 않지만은 그런 대로 한 달 남짓부터 해가지고는 뭔가가 촉촉촉 풀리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굿을 하는 목적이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꼭 그렇게 많이 막혀 있지 않은 그런 분은 또 이렇게 굿을 잘 권하지도 않으셔요. 그렇게도 하시고, 또 초를 밝혀놨고 제가 빌어서 이렇게 풀려나갈 수 있으면 그렇게도 하고, 또는 치성을 드려서, 치성은 가격은 보통 분들은 뭐 한 100에서 한 150만 원 정도 이렇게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그거보다도 뭐 좀 쌉니다. 그렇게만 하시고, 참고만 좀 하시고, 예. 그래서 굿비를 드리면은 그 굿비가 어디 어디 쓰이는지 이렇게 좀 알려드리려고 이런 동영상을 찍고 그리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굿을 의뢰해서 그 땅에 가서 굿을 뭐 무당이 시작하면 뭐 드린 돈이 뭐 어디 어디 써 있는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의문이 들 수도 있는데, 그런 걸 조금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또 굿중에 이렇게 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굿중에는 뭐 조상님들은 이제 가실 적에, 저승으로 다시 가실 적에 노잣돈 하라고 이렇게 주는 돈이 있습니다. 그게 뭐 뒷돈이라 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돈을 이렇게 보통 뭐 천왕자비 보살님들은 뭐 그런 돈을 많이 이렇게 쉽게 뭐 뺏기 먹는다 그럴까요? 뭐 뻘가 먹는다 그럴까? 경상도 말로 좀 이렇게 뭐 빼낸다 그럴까요? 막 그렇게 많이 하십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굿비를 거는 것까지도 다 포함한 가격을 그러면 그래도 350에서 보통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보시고, 다른 분들은 예를 들어서 한 500만 원 정도 굿을 한다 그러면 그 뒤풀이가 아니고 그 조상 이제 마지막에 갈 적에, 저승길 갈 적에, 고풀이 할 적에 그 고풀이 할 적에 드는 돈이 거의 한 60에서 어떤 분은 뭐 100만 원까지 달라고 하는 그런 분들도 있으세요. 무당분들이 천황자비 보살님들이 이렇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천황자비 보살님들은 이렇게 다른 집에 다른 무당이 굿을 띈 무당분한테 불려서 쉽게 뭐 굿띤 무당분이 좀 와주셔서 저하고 같이 좀 일 좀 해주세요. 그러는 거기에 이렇게 불려가기 때문에 그 굿을 띈 분한테 들으시면 돈을 좀 많이 생기게끔 해줘야 되는 그런 게 좀 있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이렇게 천황자비 보살님 맨 마지막에 하는 마지막에 하시는 게 고풀이를 합니다. 그럴 적에 조상 이렇게 노잣돈에 대해서 뭐 10,000원짜리 하나 달라 이런 소리 잘 안 합니다. 보통 보면 뭐 5만원짜리 뭐 한 장 또는 뭐 심하게 하면서 두 장 달라고도 그럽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거는 별로 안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천황 잡을 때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물론 뭐 그중에 진짜 뭐 원이 많고 한많은 분이 그래도 뭐 가는 길에 빈손으로 가기가 그러니까 자손들이 주는 돈 10,000원짜리 몇 장이라도 좀 달라고 하는 경우는 있지만은 뭐 5만원짜리 달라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으셔요. 그것도 뭐 당갓집이 이렇게 굿할 적마다 이렇게 그런 게 아니고 어쩌다가 당갓집이 억수로 험하게 가신 분이 있으면은 그 중에 뭐 어쩌다가 한 번씩 이렇게 굿하는 그런 분이 이렇게 어쩌다가 그 험하게 가신 분이 어쩌다가 있으면은 그런 노잣돈 달라고 또 그렇게 말씀을 주시기도 하고 그럽니다. 또 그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 굿비는 보통 이렇게 쓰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렇게 그 노잣돈 주는 것까지 다 포함해서 가격이 350에서 400 사이 정도 됩니다. 근데 일반 다른 무당분들은 한 500 정도의 굿비를 이야기하면 그 노잣돈 그것도 작으면 한 50, 많으면 100만 원 사이는 준비해 가셔야 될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노잣돈 때문에 조금 기분 상해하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뭐 다시는 그 집에 안 가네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 그러는데, 그래서 제가 봐도 좀 너무하기는 너무합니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근데 희한하게 뭐 노잣돈 달라 그러는 게 뭐 제가 할 때는 뭐 그 당갓집 조상님이 뭐 제가 제구설 할 때는 제가 천황 잡고 그럴 적에는 노잣돈 달라 소리 안 하는데 다른 무당한테는 천황잡이가 이렇게 천황 잡을 적에 그 노잣돈 달라 그러고 고플 때 노잣돈 달라고 그러고 그러지가 않을 수 있는데 왜 그럴까요? 그거는 아까 얘기했지만은 굿을 띈 분한테 굿을 떼서 자기를 불러준 분한테 천황잡이 불려온 분은 돈을 좀 벌어줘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그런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뭐 오늘도 이렇게 뭐 저절저절 말도 이렇게 좀 알아듣기도 힘든 경상도 토백이 말로 이렇게 해가지고 죄송하고, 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굿비가 쓰이는 데는 이렇게 그래도 아셔야 되기 때문에 이리 일러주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여기 한 60만원, 70만원 정도 이렇게 굿을 하나 뛰면 남지만은 다른 분들 예를 들어서 한 500만원의 굿을 뗐다 그러시면 거의 들어가는 굿당비하고 인건비 그리고 굿상 차리는 거는 거의 같이 들어갑니다. 저나 다른 무당분이나 예 때문에 그 세 개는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굿당비하고 200, 한 250 정도, 250 정도는 뭐 250에서 280 정도, 요 정도는 거의 어찌 보면은 어느 무당이 하든 간에 다 그렇게 들어갑니다. 물론 굿당 차릴 적에 돈이 들어, 뭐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짜리 굿이다 그러면 그거는 뭐 100만 원 정도 굿상 차려야 안 되겠죠. 그죠? 뭐 150이나 이렇게 차려야 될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무당은 아마 내가 이야기한 250 정도에서 270 정도는 거의 고정적으로 비용이 들어가는 비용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아까 한 500만 원 굿이다 그러면은 250 나가고 뭐 조금 나가면 뭐 한 300 정도 이렇게 300 이상은 안 나갈 거예요. 500만 원짜리 굿도. 그러면은 한 200만 원 남는다는 얘기입니다. 700만 원 정도 예를 들어서 굿비를 갖다가 받는다 그러시면은 거의 한 250 정도 하면 한 300만 원 정도, 뭐 350 정도, 한 300, 700만 원 받으면 한 350 정도는 뭐 돼지도 한 마리 잡고 뭐 700 받으면 돼지도 한 마리 잡아야 될 거예요. 그래서 돼지 한 마리 올리고 굿당 그 바깥쪽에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굿당 그 이렇게 자기 굿상 차린 그 문 바깥쪽에 돼지를 올려요. 예, 그렇게 하는데 그것도 한 50 정도 들어가고 그러면 350 정도, 뭐 많이 되면 뭐 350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뭐 한 350만 원이 남는 겁니다. 그리고 뭐 아까 수양자비 분이 뭐 이렇게 가실 적에 노잣돈 해갖고 뭐 한 50만 원, 100만 원 대빼 700만 원짜리 구선 아마 노잣돈 달라고 하는 것도 한 100만 원 정도 달라고 그럴 거예요. 막 돈 빼먹는 사람들이거든요. 그 무당분들은 이제 사기꾼이라서. 때문에 그러면 뭐 350에 플러스 뭐 100만 원 이렇게 비면은 한 개에 700만 원짜리 하면 400만 원 남다는 얘기예요. 450만 원 이렇게. 그게 내가 사기꾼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당가집이 얼마나 그 어렵게 해서 그런 금전을 굿비를 마련했겠습니까? 그걸 생각하면은 그래도 들어가야 되는 비용은 어쩔 수 없지만은 그 외에는 최소한 무당이 정성을 들이되 금전 욕심은 없이 이렇게 신의 길을 가야 됩니다. 근데 요즘은 너무 그러지 않은 분들이 너무 많으셔요.
저 자신도 이렇게 그런 거 생각하면 고마 어찌 보면은 무당하기도 싫고 막 그렇습니다. 예, 근데 또 현실이 그러니까 오직 그래도 내만은 그렇게 살아가지 말자 하면서 이렇게 이 길을 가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도 하시고 일반인들이 항상 이렇게 좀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좀 좋은 데는 이렇게 동영상을 촬영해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어찌 보면은 조금 내용이 어찌 보면 제가 좀 이렇게 신뢰를 예의범절에 어긋난 일을 그런 말씀을 드려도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요. 또 그렇게 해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오늘 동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